안녕하셨습니까? 추석 잘 지내셨어요? 추석이 지나자마자 기온이 뚝 떨어져서 감기 걸리기 좋은 날씨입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우리 국가의 여러 가지 정책 중에서 우리 세금이 쓰이고 있는 대중교통 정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 오늘이 프란치스코 성인 축일이고요. 우리가 창조시기라고 하는 한 달여간의 과정을 오늘로 마치게 되고 또 내년에 새로운 창조시기를 맞이하게 될 텐데, 창조시기에 어, 기후변화라고 하는 어, 우리 앞에 닥쳐있는 어떤 커다란, 너무나 큰 건 잘 안 보이잖아요. 너무 크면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이 문제가 너무나 거대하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잘 못 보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지난 여름에도 역시 홍수, 산불, 어, 이런 문제가 굉장히 우리를 힘들게 해줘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쳤고요. 그런 가운데에서 이 대중교통 정책이라고 하는 문제를 기후변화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자, 얼마 전에 이제 대중교통 요금이 지하철, 버스 뭐 이런 대중교통 요금이 다 올랐거나 혹은 오를 예정으로 있고요. 전국적으로. 대중교통을 얘기하면 이제, 어, 적자가 많아서 뭐 지하철이 적자가 얼마, 뭐 버스가 적자가 얼마 이래서, 어, 손해가 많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대중교통 요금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입장을 내고, 어, 실제로 올렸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건 말이죠. 이 사모펀드라고 해서, 어, 몇몇 사람들끼리 모여서 돈을 모아서 어딘가 투자를 하는 기금이 있는데, 이 사모펀드 회사가 서울 인천 지역의 열일곱 개 대중교통 회사를 사들였다고 해요. 그리고 아마, 아마가 아니라 알려진 바로는 배당금이라고 하죠. 거기서 나는 이익금을, 어, 굉장히 즐겁게 나눠 가졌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자, 대중교통은 정말 적자 구조를 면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올려야 되며, 혹은 이 대중교통은 반드시 돈을 많이 버는 흑자 구조를 가지는 사업이어, 사업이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선진국들이 대중교통 체계를 마련하는, 그러니까 국가에서 뭔가 예산을 투여해서, 예산을 들여서, 돈을 들여서 어떤 사업을 진행하는 건데요. 이 대중교통 정책의 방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고물가, 점점 매년 물가가 인상되기 때문에 어, 경제적으로 취약한 계층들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할 거 아닙니까? 아무래도 넉넉한 사람들은 어, 자기 개인 승용차라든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요. 고물가 상황에서 취약계층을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 하는 방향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기후위기를 대응하는 방향에서 탄소, 우리가 이동하기 위해서 어, 내뿜는 탄소 배출이 전체 탄소 배출에 뭐 산업에도 쓰이고 에너지에도 쓰이는데 그 전체 배출량이 아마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될 텐데요. 그 탄소를 어떻게 감축할 수 있는가 하는 방향이 또 하나가 있고요. 또 세 번째는 이 이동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인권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모든 사람이 이동할 수 있는 권리를 어떻게 공공적으로 어, 확보할 수 있는가. 이동의 공공성과 그리고 지속성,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이동의 어떤 자유를 만들 수 있는 방향이 뭔가, 아, 대응책이 뭔가, 이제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 사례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고물가 상황에서 취약계층을 지원할 수 있고, 캄, 아니, 탄소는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고, 또 이동의 공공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방향성을 어, 이뤄내기 위해서 선진국들이 시행하고 있는 거, 여러분이 들어보신 독일의 뭐 구 유로 어, 티켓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구 유로가 확실한지 갑자기 헷갈리네요. 아무튼 정기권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있을 수가 있죠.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대중교통 요금이 싸다라고 하는 주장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 올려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이 있는데 반만 맞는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정기권이라고 하는 것이 거의 없잖아요. 어, 유럽 같은 나라들은 정기권이 있어서 매일 출퇴근을 대중교통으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가 있죠. 자, 이를 위해서는 어, 민간 회사의 교통수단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어, 공영제도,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대중교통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필요한데요. 자, 선진국들은 이곳에 많은 정, 어, 이런 정책에 많은 예산을 투여하고 있는데 선진국들은 멍청이라서 포퓰리즘이라고 하는 말이 요즘 많이 쓰이는데 그냥 대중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퍼주기를 하는 것이냐, 어, 그렇지 않아요. 선진국들은 다 멍청이들인가요? 아니면은, 어, 공산 전체주의자들인가요? 그렇지 않거든요. 이들은 실리적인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소탐대실할 거냐? 다시 말하면, 어, 대중교통 요금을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부과해서 네가 돈 더 내고 타, 이렇게 해서 눈앞에 작은 이익을 챙기고 거시적인 여러 가지 거시적인 어떤 문제들을 그냥 놓칠 것이냐, 아니면 큰 문제를 해결하면서, 어, 눈앞에 있는 작은 이익을 포기할 것이냐 하는 문제인데요. 어, 선진국들의 사례를 보면 멀리 보고 크게 생각하는 그런 정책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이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유류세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 교통정책을 수행을 할 때에 기름이 비싸니까 그러면 기름값에, 기름을 살 때 여러분이 내는 세금을 깎아줄게요 라고 하는 제도가 있어요. 자, 기름에 부과하는 세금을 깎아주면 부자들이 좋을까요? 가난한 사람이 좋을까요? 대중교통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사람은 청년층, 삼십오 세 이하죠. 청년층 중에서도 여성입니다. 남성이 상대적으로 덜 이용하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이용하는 것이 노년층의 여성, 육십오 세 이상의 여성이고, 그 다음이 육십오 세 이상의 남성인데, 이 청년층과 노년층은 사회적으로 취약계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대중교통을 타는 분들은요. 그러면 이 유류세는 사실은 자기 차가 있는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혜택을 차가 있는 사람에 주지 마, 차가 있는 사람에게 주지 말고 그 혜택을 대중교통에 주면 어떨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정기권을 훨씬 더 저렴, 저렴한 가격으로, 음, 뭐 한 반값 정도의, 어, 일상적으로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을 주면 자동차를 타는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는 것보다는 더 낫지 않을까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대중교통의 혜택을 받을 테니까요. 그것이 더 세금을 잘 쓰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당연히 해볼 수 있겠죠. 온실가스 배출 측면에서 승용차는 여기 이제 단위는 제가 표, 표시하지 않았는데요. 승용차가 이백십 정도의 단위를 쓴다면 지하철 철도는 일 점 오, 비교할 수 없이 적은 온실가스를 내뿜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되도록이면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정책을 옮겨가는 게 바람직한 거죠. 승용차 타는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는 것보다는 대중교통을 사는, 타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주는 방식으로 세금을 쓰는 것이 기후위기를, 어, 우리가 극복하는 방법이기도 한 거죠. 첫 번째는 물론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책이기도 하, 하고요. 또 하나 생각해 보면, 어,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승용차, 버스, 지하철 간의 수송 분담률이라고 있어요. 어떤 교통수단이 더 많은 사람들을 이동시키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수송 분담률을 점점 점점 더 공공의 영역으로, 철도의 영역으로 옮겨가려고 애를 쓰는데, 여기에 국가 재정이 전체 그 비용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국가에서 부담을 하는 정책을 씁니다. 이것은 보편복지의 정신에도 맞는 거고요. 또 교통의 공공성이라고 하는 방향에도 맞는 거죠. 자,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중교통 가격이 올랐어요. 기본 취지는 적자가 나니까 그 적자를 타는 사람이 메워라, 메꿔라 라고 하는 정책이에요. 되게 정의로워 보이지만 선진, 선진국들은 바보라서, 바보라서 이런 제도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취약계층을 지원할 수 있는 방향은 대중교통을 더 싸게 해주고 온실가스 배출량도 줄일 수 있고요. 사회적인 공공성의 어떤 영역을 넓힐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대중교통을 조금 더 많이 무상으로 혹은 더 저렴하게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국가의 세금을 이런 곳에 투여를 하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제 선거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정책에 대해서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짧은 소식 세 가지 말씀드리죠. 문화체육부에서 국민독서 문화증진 사업이라고, 하, 사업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책을 많이 읽게 하자라고 하는 작은 어떤 움직임들이에요. 일방적으로 너넨 다 카르텔이야. 요즘에 카르텔이라고 하는 말을 정부가 자꾸 하는데 도대체 뭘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뭔가 너넨 비리가 있어. 그러니까 그 예산 다 깎아 해가지고 우리가 좀 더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 정책을 좀 무시하는 발언을 새 후보자가, 문화체육부 장관 후보자가 했는데요. 경쟁을 통해, 통해서 살아남아라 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예, 이런 예산을 깎아서 어디다 쓰고 싶은 걸까? 보건복지부에서는요, 건강보험료에 정부 지원금 몫이 있어요. 여러분이 내는 건강보험 분담금으로만 운영하는 게 아니고 국가의 세금도 당연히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 안 주려고 해요. 국가 부담금을 자꾸 미뤄요. 안 주려고. 왜 그럴까요? 그러면서 계속 그럽니다. 건강보험 재정이 안 좋아지는 건 외국인 때문이야 라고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죠. 외국인들은 내는 돈이 더 많거든요. 받아가는 돈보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예산들을 교육부 예산, 과학기술, 뭐 연구 예산, 뭐 이런 것들을 다 줄여가면서 정작 늘리는 건 뭐냐면 토목사업 같은 데 쓰이는 예산을 늘리, 늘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환경부는 환경을 지켜야 하는 부서인데 환경부가 개발부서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요즘에 행동들을 자꾸 하죠. 물관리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중장기 계획으로 다 세워놓은 거를 다 뒤집어요. 금방금방 뒤집으면서 마치 환경부가 토목건설업자들의 어떤 하청업체인가? 감사원이 뭔가 짧은 시간 내에 기존의 물관리 대책을 다 뒤집어 엎으면, 근거 없는 결과를 내세우면 환경부가 거기에 동조하는 이런 소식이 들리는데요. 저는 뭔가 우리나라가 국민들의 세금을 더 합당한 방향으로, 공공성을 확장하는 방향으로 더 필요한 것에 더 약한 사람들에게 쓰려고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자꾸만 자꾸만 좀 의심이 들면서 바람직하지 않다는 느낌을 자꾸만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소소, 소소하지 않아요. 어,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